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상해안 그리고 제주도는 저녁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까지 동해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 제주도 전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는데요. 또 이로 인해 물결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참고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소조기가 진행 중입니다. 따라서 조차도 작아지고 유속도 느려지겠는데요. 인천의 고고조가 594cm, 목포 391cm를 보이겠습니다. 수온과 파도 정보입니다. 기온도 작년 가을보다 따뜻한데요. 수온 또한 예년보다 조금 높은 편입니다. 높을 때는 남해안에서 25도를 밑돌겠습니다. 파고는 제주 해안에서 2m에 달하겠고요. 동해안에서도 1m를 넘는 물결이 일겠습니다. 조류 정보입니다. 수요일에 천수만에서는 저녁 8시 42분경에 최강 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1.7노트의 세기로 전날과 속도는 비슷하겠습니다. 항만해양지수는 울산항으로 보겠습니다. 동해 남부 해상에 바람이 점차 강해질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보시다시피 내해는 안정적인 관심 단계를 보이지만 외해로는 경계 단계가 넓게 분포되겠습니다. 또 온산항 인근에는 위험지수까지 나타난 만큼 입출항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